외국인뿐만 아니고요. 한국인도 우리가 한국어 소리와 한국어 발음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야 된다. 그리고 한글을 뗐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한국어 책을 읽는 것은 굉장한 벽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한글을 떼고 난 다음에 한국어 책을 술술 읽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small step으로 체계적으로 읽기 난이도를 제시를 해야 되고 그때도 정확한 발음 지도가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춤법을 공부할 때도 규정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이렇게 써야 되고 이거는 맞고 이거는 틀리고 이렇게 공부하기보다는 왜 발음이 이렇게 나고 그 발음을 표기에 어떻게 반영하고 표기와 발음의 관계를 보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한국어 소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시게 되셨나요? 자음이 어떤 특성이 있고 모음이 어떤 특성이 있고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음절을 만들었는데 그 음절과 음절이 만나서 또 어떻게 소리가 변하고, 소리하고 발음을 알면 한글과 한국어가 새롭게 보입니다.